드보작의 Zigeunermelodien 사 번입니다. Als die alte Mutter. 이건 굉장히 유명한 노래예요. 그 멜로디를 좀 보면 이거 여러분 이거 어, 많이 어딘가에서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음, Als die alte Mutter, als die alte Mutter, 나이 드신 그 어머니가 mich noch lehrte singen, 내게 노래를 가르쳤을 때, als, als는 뭐뭐 했을 때 이런 전치사예요. Mutter, 열린 우 발음에 Mutter 아니고 Mutter. Mich noch, 이것도 열린 오 발음, noch 아니고 noch, mich 다 열린 발음. Lehrte 이거는 닫힌 긴 에 발음이에요. Lehrte 아니고 lehrte. 그 다음에 singen. Tränen in den Wimpern gar so oft ihr hingen. Tränen은 눈물이고요. In den Wimpern. Wimpern은요, 그 속눈썹 있죠. 그, 그걸 말해요. 속눈썹. Gar so oft ihr hingen. 어, 그 눈물이 속눈썹, 그 눈썹에 달려 있었대요. Gar는요, 어떤 것을 굉장히 강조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gar nicht, 그래서 부정어에 나오면 전혀 아니다 뜻이고, 이럴 때는 긍정을 굉장히 음, 강조해 주는 거. 그러니까 그 속눈썹에 눈물이 종종 oft 매달려 있었대요. Jetzt, 지금은 이제 wo ich die Kleinen selber üb im Sange. 이제 지금은 옛날에 어머니가 제게 노래를 들려주셨을 때, 가르쳐 주셨을 때, 이제는 내가 음, 스스로 selber üb, üben 연습하다. 노래를 이제 스스로 내가 노래를 부를 때, wo는 어떤 장소에 어디에서 하는 where 그런 그 곳에서 rieseln, rieseln은요 시냇물이 졸졸졸 흐르단데 여기서는 mir vom Auge, Auge는 음, 눈이잖아요. 제가 여기서 그 물음표 해놓은 건 그 보통은 명사가 대문자로 쓰는데 이게 지금 악보에서 오탄지 하여튼 소문자로 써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물음표 해놨어요. 음, 눈에서 뭐가 흐른대요. 눈물이겠죠? Rieselt oft auf die braune Wange. 여기서 이제 brown이라는 색깔이 나오는데 그, 그 집시들이요.
음, 대부분 그 유색 인종이라고 우리가 하죠. 그러니까 그 백인도 아니고 그 조금 갈색의 피부를 가진 사람들. 이제 이들이 햇볕에 굉장히, 왜냐하면 이, 이 사람들은 어떤 그렇게 밖에 생활을 하잖아요. 집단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그 집이 없이 떠돌아다닌다고 할까, 유랑 생활을 해요. 그러니까 햇볕에 그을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어떤 그런 의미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 갈색의 뺨에 종종 눈물이 흐른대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를 그리워하면서 음, 부르는 노래라고 생각하면 돼요.